안녕하세요. 금융시장의 중요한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죠. S&P 500 지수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게 마치 뭐랄까 시즌 중에 팀 로스터 조정하는 것처럼요. 어떤 기업들이 새롭게 주전으로 발탁되고 또 어떤 기업들은 좀 벤치로 물러났는지, 그리고 그 선수 교체가 과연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지 오늘 좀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어제 발표된 그 분기 리밸런싱 결과를 보면요. 세 개의 새로운 이름이 S&P 500 명단에 올랐습니다. 먼저 모바일 광고랑 게임 기술 기업이죠. AppLovin. 그리고 개인 투자 플랫폼으로 유명한 Robinhood Markets, 또 건설 및 엔지니어링 서비스의 강자 Emcor Group입니다. 반면에 전자채권 거래 플랫폼인 MarketAxess Holdings, 또 카지노 기업인 Caesars Entertainment, 그리고 태양광 인버터 업체 Enphase Energy, 이 세 곳은 아쉽게 제외됐고요. 자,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몇몇 기업 이름만 바꾸는 그런 차원의 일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시장의 힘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또 어떤 산업이 뜨고 지는지, 심지어는 뭐 투자 전략 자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신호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변화의 핵심 동력이 뭔지, 또 그 숨겨진 의미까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AppLovin입니다. 시가총액이 무려 1,690억 달러라고요.
네, 맞습니다.
사실 뭐 S&P 500 밖에 있던 기업 중에서는 규모가 제일 컸으니까 많은 분들이 아, 이제 들어갈 때 됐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AppLovin은 그 규모 때문에 사실상 S&P 500 대기 명단 1순위 뭐 이런 평가가 많았죠. 근데 이게 단순히 덩치만 큰 게 아니고요. 그 모바일 광고 플랫폼하고 게임 개발 엔진, 이 두 가지 축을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안정적인 현금 흐름, 그리고 높은 성장성, 이걸 꾸준히 보여왔거든요. 사실상 뭐 편입 요건은 이미 오래전에 갖췄다고 봐야죠.
아, 이미 준비는 되어 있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편입 결정 딱 발표되자마자 주가가 7% 넘게 확 뛰어서 524달러 선을 넘었잖아요. 이게 바로 그 대규모 패시브 펀드들, 그 자금이 들어올 거라는 기대감이 그냥 즉각적으로 반영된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그 패시브 펀드 자금 유입 효과, 이게 정확히 뭔가요? 왜 그렇게 주가에 바로 영향을 미치는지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그 패시브 펀드, 특히 S&P 500 지수를 따라가는 ETF나 인덱스 펀드들은요, 말 그대로 지수 구성 종목을 그냥 그대로 복제해서 담아야 해요.
아, 기계적으로요?
네, 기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AppLovin 같은 기업이 새로 편입이 딱 되면 이 펀드들은 정해진 날짜, 이번엔 9월 21일이죠. 그날까지 시장 상황 뭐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정해진 비율만큼 AppLovin 주식을 대량으로 사야만 하는 겁니다.
무조건 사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이런 자동적이고 또 예측 가능한 대규모 매수세가 단기적으로 주가를 확 끌어올리는 강력한 요인이 되는 거죠.
반대로 제외되는 기업들은 또 기계적인 매도 압력을 받게 되는 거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가 이 회사 좋은데 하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규칙 때문에 자동으로 사고 팔고가 이뤄지니까 그 파급력이 크다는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그럼 AppLovin은 앞으로 S&P 500 안에서 어떤 역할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AppLovin은 이제 S&P 500 내에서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섹터에 포함될 텐데요. 여기에는 이미 뭐 구글, 그러니까 알파벳이죠. 그리고 메타 같은 정말 큰 기업들이 있잖아요.
예, 공룡들이죠. <laughs>
그렇죠. AppLovin의 합류는 이 섹터 안에서 특히 디지털 광고 시장에서 경쟁 구도를 더 흥미롭게 만들 것 같아요. 구글과 메타의 어떤 과점 체제에 도전하는 제3의 플레이어로서 존재감을 키울 수 있을지 좀 주목해야 하고요. 이게 또 디지털 광고 생태계 전체가 좀 다양해지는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게임 엔진 사업도 앞으로 뭐 메타버스나 차세대 콘텐츠 환경에서 중요할 수 있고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이름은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는 애증의 이름일 수도 있겠네요. Robinhood입니다. 팬데믹 때 그 밈 주식 광풍에 정말 한가운데 있었고 뭐 여러 논란도 좀 있었잖아요.
네, 그랬죠.
시가총액은 약 910억 달러, AppLovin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여전히 상당한 규모인데 편입에 대해서 좀 의외라는 시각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Robinhood는 확실히 좀 평가가 엇갈리는 기업이죠. 과거에 그 게임스탑 사태 때 거래 제한 논란도 있었고 또 고객 주문 정보 판매, 그 PFF 모델 관련해서 규제 당국 감시도 있었고요. 그리고 수익 구조 자체가 시장 변동성, 특히 뭐 암호화폐 거래량 이런 거에 좀 많이 좌우된다는 점도 불안 요인으로 계속 지적받아 왔고요.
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Robinhood가 계속 변화를 시도해 왔어요. 예를 들면 이자 수익 늘리려고 고객 예치금 운용도 강화하고 또 은퇴계좌 서비스나 구독 모델 같은 것도 도입하면서 사업을 좀 다각화하려고 애썼죠. 암호화폐 거래 기능도 계속 확장했고요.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이 이제 좀 결실을 보면서 재무적인 안정성이나 성장성 이런 걸 인정받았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금리가 오르면서 이자 수익이 크게 늘어난 게 실적 개선에 상당히 도움이 됐어요. 물론 뭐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 리스크는 여전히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과거보다는 사업 기반이 좀 탄탄해졌다. 이런 평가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번 S&P 500 편입은 이런 Robinhood의 개선 노력과 성과를 시장 그리고 지수위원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Robinhood CFO가 늘 강조했던 금융민주화라는 슬로건 있잖아요.
네네.
그게 뭐 논란 속에서도 이제 미국 제도권 시장의 핵심 지수에 포함될 정도의 상징성을 얻게 된 거죠.
발표 후에 주가도 6.6% 올라서 107달러를 넘었는데 역시 그 지수 추종 자금 유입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고 봐야 합니다.
Robinhood가 들어오면 금융 서비스 섹터에는 어떤 변화가 좀 생길까요? 기존의 뭐 은행이나 증권사하고는 좀 결이 다르잖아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Robinhood의 합류는 S&P 500 금융 서비스 섹터 안에서 기술 기반의 핀테크 플랫폼 비중과 영향력을 높이는 계기가 될 거예요. 기존의 뭐 대형 은행, 증권사, 보험사 이런 곳들과는 다른 비즈니스 모델, 또 다른 고객층을 가진 기업이 포함되는 거니까요. 섹터의 다양성을 높이고 또 미래 금융이 어떻게 변할지 그 방향을 반영하는 측면도 있고요.
흥미롭네요.
앞으로 이 섹터 안에서 전통 금융 강자들이랑 Robinhood 같은 핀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경쟁하고 또 협력할지 이것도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신규 편입 기업으로 가보죠. Emcor Group입니다. 앞선 두 기업보다는 이름이 조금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건설 및 엔지니어링 서비스 분야의 강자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는 곳인가요? 시가총액은 한 280억 달러 수준이고요.
엠코는 사실 아는 분들은 다 아는 해당 분야에서는 정말 대표적인 우량 기업입니다. 주로 뭐 대규모 산업시설이나 상업용 건물, 인프라시설 이런 데 들어가는 전기 및 기계 시스템 설계, 설치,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해요. 예를 들면 발전소나 데이터 센터, 병원, 공항, 반도체 공장 같은 곳들 있잖아요.
아, 굉장히 중요한 시설들이네요.
네, 그런 곳들의 복잡한 시스템을 만들고 관리하는 거죠. 이번 편입은 S&P Midcap 400, 그러니까 중형주 지수에서 S&P 500 대형주 지수로 올라온 케이스입니다.
그렇다면 엠코의 편입은 요즘 시장 트렌드하고 연결해서 어떤 의미를 좀 찾을 수 있을까요? 요즘 시장은 뭐 AI다, 특정 기술주다 해서 관심이 뜨거운데 어떻게 보면 좀 전통적인 산업 분야잖아요.
바로 그 점이 엠코 편입의 중요한 시사점이라고 생각해요. 최근 몇 년간 시장의 관심이 소수의 빅테크 기업이나 AI 관련 테마에 너무 집중되면서 지수 자체가 좀 한쪽으로 쏠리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었거든요.
네, 그런 얘기 많았죠.
이런 상황에서 엠코 같은 전통적인 산업재 기업, 특히 인프라 건설이나 유지보수처럼 경제의 정말 근간을 담당하는 기업이 S&P 500에 들어온다는 건 지수 구성의 균형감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최근에 미국 정부가 추진하는 인프라 투자 법안이라든지 반도체 지원법, CHIPS Act 이런 것들 때문에 관련 투자가 활발해지고 있잖아요.
네.
엠코는 이런 정책적인 흐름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기업 중 하나예요. 데이터 센터나 전기차 충전 인프라, 첨단 제조시설 건설 이런 게 다 엠코 사업 영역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있거든요.
발표 후에 주가 상승폭은 앞선 두 기업보다는 좀 작았어요.
2.2% 상승해서 639달러 선이었는데 이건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작았던 건 제 생각에는 엠코가 이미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잘 알려진 좀 안정적인 성장주로 평가받아왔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미 알고 있었다.
네, 그러니까 편입 발표가 뭐 깜짝 뉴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예견된 수순으로 받아들여졌을 수 있다는 거죠. 이미 주가도 꾸준히 올라왔고 많은 기관들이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었을 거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엠코의 편입이 S&P 500 지수 내 산업재 섹터의 어떤 질적인 강화를 의미하고 또 투자자들한테는 기술주 말고도 안정적인 성장을 추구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을 제시한다는 점입니다. 포트폴리오 다변화 측면에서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자, 새로운 얼굴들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떠나는 기업들 이야기도 좀 해봐야겠죠? MarketAxess Holdings, Caesars Entertainment, Enphase Energy. 이 세 기업이 제외된 이유는 뭘까요? 뭔가 공통적인 배경 같은 게 있을까요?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역시 시가총액 규모입니다. 세 기업 모두 시가총액이 대략 한 50억 달러에서 70억 달러 수준이었거든요. S&P 500 지수 내에서는 거의 하위권에 속했던 거죠. S&P 500은 기본적으로 미국 대형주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니까 일정 수준 이하로 시가총액이 줄거나 상대적인 순위가 밀려나면 제외될 수가 있습니다. 지수위원회에서는 이들 기업의 상대적인 시장 대표성이 좀 약화되었다, 이렇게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개별 기업들의 상황은 좀 어땠나요? 단순히 규모 문제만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물론 개별적인 사업 환경 변화도 주요하게 작용했죠. 마켓액세스 홀딩스는 전자채권 거래 플랫폼인데 경쟁이 좀 심해지고 시장 환경이 변하면서 최근 몇 분기 동안 성장세가 좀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Caesars Entertainment는 뭐 잘 아시는 카지노 호텔 기업인데 팬데믹 이후에 초반에 reopening 효과가 좀 사라지고 또 소비 심리도 위축되면서 실적 개선세가 주춤했어요. 높은 부채 수준도 좀 부담이었고요.
아, 그리고 Enphase Energy는 주택용 태양광 인버터 시장의 강자였는데 고금리 때문에 주택 소유주들이 태양광 설치를 좀 망설이게 되고 전반적으로 재생에너지 투자 속도도 좀 조절되는 분위기 영향을 받으면서 실적과 주가가 좀 부진했죠.
결국 각자 속한 산업 내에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시가총액이 감소했고 이게 제외로 이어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뭐 실적이 나빠졌다기보다는 각자가 속한 산업의 변화나 거시경제 환경 속에서 S&P 500이라는 그 최상위 리그에 걸맞은 규모와 성장성을 유지하기가 좀 어려워졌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지수에서 제외되면 아까 설명해 주신 대로 그 패시브 펀드의 기계적인 매도 물량이 쏟아질 테니까 단기적으로는 주가에 상당한 부담이 되겠군요.
정확합니다. 편입되는 기업하고는 정반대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해당 기업의 뭐 펀더멘털 가치와는 별개로 지수 변경이라는 이벤트 자체만으로도 상당한 매도 압력을 받게 됩니다.
물론 장기적인 주가 방향은 결국 기업 실적이나 성장성에 따라 결정되겠지만 단기적인 수급 충격은 피하기 어렵죠. 자, 그런데 이번 rebalancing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이야기거리를 낳은 건 편입된 기업도 아니고 제외된 기업도 아닌 것 같아요. 바로 편입되지 못한 기업입니다. 스트래티지라는 이름인데요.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상장사로 유명하고 시가총액도 930억 달러면 이번에 들어간 로빈후드보다도 큰데 왜 S&P 500에 못 들어갔을까요? 이건 정말 의외인데요.
네, 바로 그 점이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 가장 큰 논쟁거리이자 궁금증을 불러일으킨 부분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스트래티지는 시가총액만 보면 편입 기준 이번 분기 최소 기준이 한 227억 달러였거든요. 그걸 훨씬 넘습니다.
훨씬 넘죠.
네, 뭐 유동성이나 재무 건전성 같은 다른 기본 요건들도 대부분 만족시키고요. 규모만 보면 당연히 들어갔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이 많았죠. 근데 문제는 S&P 500 지수를 관리하는 S&P Dow Jones Indices, 이 기관의 편입 규칙 그 자체, 그리고 그 규칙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했는지에 있습니다.
규칙에 어떤 내용이 있길래 스트래티지가 딱 걸린 건가요?
그 지수 편입 규칙에 여러 조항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ETF나 폐쇄형 펀드, 그리고 이것들과 유사한 투자 수단으로 간주될 수 있는 기업은 지수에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어요.
아,
그런데 지수위원회가 스트래티지의 사업 구조랑 자산 구성을 자세히 들여다본 결과 이 회사가 실질적으로는 비트코인 투자 펀드와 매우 유사하게 운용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명목상으로는 뭐 기업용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판매하는 IT 기업인데 실제 기업 가치의 거의 전부가 보유하고 있는 그 막대한 양의 비트코인에서 나오니까 사실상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 움직이는 투자 상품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봤다는 거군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스트래티지의 원래 사업인 그 소프트웨어 부문에서 나오는 매출이나 이익은 회사 전체 규모에 비하면 아주 작은 부분이에요. 회사의 자산 대부분이 비트코인이고 주가 역시 비트코인 가격 변동하고 거의 똑같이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죠.
네, 그렇죠.
심지어 회사가 빚을 내서까지 비트코인을 추가로 사들이는 전략을 공공연하게 밝혀왔잖아요. 이런 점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S&P 지수위원회는 스트래티지를 그냥 단순한 운영기업이 아니라 특정 자산, 즉 비트코인에 대한 노출을 제공하는 투자 수단, investment vehicle에 더 가깝다고 해석을 한 거죠. 그리고 이게 ETF나 펀드 제외 규정에 해당한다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해석이고 결정이네요. 단순히 뭐 재무제표 숫자나 시장 규모만 보는 게 아니라 기업의 어떤 본질적인 사업 모델, 자산의 성격까지 깊이 파고들어서 편입 여부를 결정했다는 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편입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정규 거래 시간에는 주가가 한 2.5% 올랐었거든요.
네.
근데 편입 제외 소식이 딱 전해지니까 시간외 거래에서는 3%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건 시장 참여자들 역시 이 규칙 적용 여부가 편입의 핵심 변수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 사례는 단순히 한 기업이 편입에 실패했다, 이걸 넘어서 좀 더 큰 질문을 던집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바로 비트코인 같은 이런 새로운 디지털 자산, 그리고 이걸 핵심 사업 모델이나 자산으로 삼는 기업들을 기존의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이나 시장 지수가 앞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평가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스트래티지의 사례는 아직까지는 전통적인 지수가 이런 새로운 형태의 기업을 온전히 포용하는 데는 좀 명확한 한계나 장벽이 있다는 걸 보여준 셈이죠.
그렇군요.
앞으로 뭐 비슷한 사업 구조를 가진 다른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이 또 생겨나고 상장할 때 이 문제에 대한 논의는 더 활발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S&P 500 지수 변경이라는 하나의 이벤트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측면들을 살펴본 것 같습니다. AppLovin과 Robinhood의 편입은 뭐랄까 디지털 경제와 핀테크 플랫폼의 확산이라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또 Emcor Group의 편입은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전통산업, 인프라의 중요성은 여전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반면에 일부 기업의 제외는 치열한 시장 경쟁과 환경 변화를 보여주고 특히 스트래티지의 사례는 새로운 유형의 자산이나 비즈니스 모델이 기존 시스템의 틀 안으로 들어오는 과정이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다는 현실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줬네요.
맞습니다. 이번 rebalancing은 단순한 종목 교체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경제와 주식시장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 섹터 간의 역학관계, 투자 트렌드의 이동, 그리고 새로운 기술이나 자산 클래스에 대한 시장의 고민과 수용 방식, 이런 것들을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결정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당장 9월 22일에 실제 편입하고 제외가 이루어지는 시점에는 관련 종목들의 주가 변동성이 일시적으로 커질 수는 있어요.
네, 그렇겠죠.
하지만 좀 더 긴 호흡으로 보면 이번 변화는 S&P 500 지수가 시장의 현실을 보다 잘 반영하고 또 새로운 성장 동력, AppLovin, Robinhood과 함께 경제 안정성, 엠코를 확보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해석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이 급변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여러분이 투자 지형도를 읽고 또 자신만의 전략을 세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논의에서 파생된 질문 하나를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스트래티지 사례가 던진 질문인데요. 앞으로 비트코인이나 다른 디지털 자산을 핵심으로 하는 기업들이 계속 등장할 텐데 과연 S&P 500 같은 전통적인 시장 지수는 이들을 어떻게 다루게 될까요? 기존의 규칙을 좀 수정하거나 유연하게 해석해서 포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갈까요? 아니면 이런 새로운 유형의 기업들을 위한 별도의 지수가 만들어지고 그게 또 주류로 부상하게 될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미래 금융시장의 변화를 예측하고 또 대비하는 핵심적인 여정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